이제 다음에 신규 추가되는 기체가 이제 실루엣만 있었거든요. 근데 그거 말고 이제 모양이 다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보러 가려고 합니다. 거기에서 타는 그거고, 아, 저거다! 얘 뭐 관련 설명서나 이런 거 써있는 곳은 없나? 있을 법도 한데 여기. 요게 다음에 나오는 거구나. 어깨에 큰 대포 두 개 있고 양손에 총 들고 있네. 양손에 총 들고 있. 어깨에 이거는 미사일인가? 미사일 포드 같죠? 생긴 게 요거 어깨 딱 열리면서 미사일 나갈 것처럼 생기긴 했지? 딴 데 갈 수가 없어서 일단 요게 하나 있고, 뒤에 저렇게 엔진도 저렇게 돼 있네. 생각보다 라기보다 되게 잘 돼 있어요. 근데 운영이 좀 아쉬워서 이제 유저들이 뿔이 난 거지. 뭐 일단 저게 기체 하나고 기체 두 개가 나와 있어요. 요게 이제 다음에 추가되는 두 번째 기체거든요. 얘인데 얘는 또 생긴 게 다르죠? 많이? 그러니까 다음 버전의 업데이트를 유저한테 이런 식으로 알려준다라는 거 되게 독특하지 않아요? 딴 거보다? 근데 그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어요. 뭐 일단 이거 얘기부터 합시다. 오, 얘는 좀 날렵하게 생겼다. 근데 얘는 무기를 봐서는 전혀 이해가 안 되게 생겼어요. 이게 무슨 무기야, 그래서? 아, 여기 뭐 들고 있긴 하네. 뭐지? 아까 걔는 누가 봐도 캐논, 그러니까 실탄류 캐릭터인 것처럼 보였잖아, 그치? 저쪽에 있는 애는? 여기 무기가 따로 또 있나? 근데 얘는 실탄류 무기처럼 보이지는 않는데 참 어렵다. 어떤 느낌의 캐릭터인지 모르겠네. 어쨌든 신기합니다. 얼른 나왔으면 좋겠네. <laughs> 어떤 기체일지 궁금하다. 본게임 하러 갑시다.